안녕하세요, 민입니다. 오늘은 두구두구두구 아침부터 점심까지 만든 사상역 보여줄게요. 그러면 출발! 이제부터 옆으로 보여줄게요. 승강장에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 안녕 기둥. 안녕 죄송하게. 이제 하지마 하지마.
찡찡찡찡찡찡.
계단을 올라가. 안녕 카메라. 아니 카메라 아니고 손전등. 어 이제부터 위로 보여줄게요. 이제 이거는 매표고요. 하지마. 매표소고요. 이건 개찰구. 그리고 요거는 부산 시애터고요. 어,
오빠 왜 기차는 소개 안 해?
그 다음은 요거는 부산 김해경전철 무빙워크. 이렇게 올라갑니다.
오빠 왜 기차는 소개 안 해?
그러면 아니 아니야. 부산 김해경전철 입구이고요. 이거 이렇게 계단을 올라가면 이렇게 사상역이 보입니다. 사상역. 이렇게 부산 김해경전철 사상역이고요. 그리고 매표소랑 개찰구가 보입니다. 그리고 안녕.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면 승강, 승강장으로 마무리됩니다.
승강? 사강?
네, 엄청나게 힘을 썼습니다.
오빠 왜 저거 사강이?
엄청나게 힘을 썼던 민우. 다음에는 아, 상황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